이게 마지막 스케줄 맞지? 나... 뭐? 오늘 저녁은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비워놓으라고 했잖아. 안 가. 안 간다고. 야, 넌 내 비서야 아니면 아버지 비서야? 나한테 미리 말이라도 하던. 됐다. 보나마나 나한테 말하지 말라고 그랬겠지. 그래서 이번엔 또 뭔데? 하, 모른다고? 웃기지 마. 그냥 오손도손 밥이나 한 끼 먹자고 할 사이야, 우리가? 아, 한동안 잠잠하더니 또 뭘 하시려고. 됐어. 가보면 알겠지. 대신 난 7시 되자마자 나갈 거야. 나보고는 예의 타령을 하면서 일정 있는 사람 마음대로 오라가라 하는 건 뭐 대단히 예의 있는 행동인가? 여기서 보는 거 아니었으면 아버지가 부른 거든 뭐든 가지도 않았어. 아, 쫄지 마. 얼굴은 비춘다니까? 가자. 이번엔 또 뭐 때문에... 뭡니까, 이게? 선? 아, 이번엔 또 무슨 일로 불렀나 했더니 저한테 말 안 하신 보람이 있네요. 알았으면 이렇게 시간 낭비하지도 않았을 테니까.
악수는 할 필요 없을 것 같네요. 얼마나 알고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전 그쪽이랑 잘해볼 마음이 없습니다. 만나는 사람이 있어서요. 그래도 기왕 여기까지 오셨으니 식사나 하고 가십시오. 비용은 제가 대는 걸로 하죠. 아, 음식은 괜찮을 겁니다. 제가 이 호텔 맡으면서 가장 신경 많이 쓴 부분이라. 그럼 얘기 끝난 것 같으니 가보겠습니다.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? 아, 그래도 손님이라고 예의 차림하랬더니. 네가 그 사람에 대해서, 우리에 대해서 뭘 알아? 무슨 얘기를 듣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꿈깨 그 사람 없어도 난 너같이 분수도 모르고 뻔한 인간은 딱 질색이니까. <laughs> 와 있었네? 왔으면 연락하지. 그럼 나도 더 빨리 왔을 텐데. 이리 와, 안아보자. 아, 이제 좀 살 것 같네. 싫어. 안 놔줄 거야. 오늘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? 넌 연락도 잘 안 되지. 주위에선 자꾸 알지도 못하면서 떠들어대지. 내가 얼마나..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자, 낫다? 나만 너 보고 싶었나? 왜 웃어? 넌 나 보고 싶지 않았어?
누나는 무슨 기껏해야 2달 차이면서. 그리고 언제는 내가 너한테 예의 차리지 않아서 좋았다며. 난 거기에 충실한 건데. 그새 취향이 바뀌셨나? <laughs> 째려보면 뭐 입꼬리는 내리고 째려보든가. <laughs> 반사적으로 본 거야. 집중하고 있어. 지금도 이렇게 너만 보고 있잖아. 응? <laughs> 아, 갑자기 뭐야. 싫긴. 내가 어떻게 널 거부해. 할 수 있었으면 내가 지금 이러고 있지도 않았겠지. 아, 근데 저건 좀 거부해야겠다. 아까부터 거슬려 죽겠어. 아, 원래 나랑 만날 땐 핸드폰부터 꺼놓더니 수상해. 뭐 있는 건 뭐야, 진짜였어? 난 당연히 네 그 바보같이 착하신 남자친구인 줄 알았는데. 네가 뭐든지 금방 질리는 타입인 건 알았지만 왜? 이제 나랑 바람 피는 걸로는 성에 안 차?